상대의 원료법칙. 안녕하세요. 상대의 원료법칙. 아, 오랜만에 인사를 드렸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그, 어, 질문을 하세요. 어, 요즘 영상이 왜 안 올라오냐, 영상 이제 안 찍냐, 뭐 이제 강의를 안 하시냐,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어, 저희도 일을 하고 있어서 이게 시즌 동안에는 영상을 제작하거나 그러기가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이게 시간이 많이 나지도 않고, 또 이제 자문이나 아니면 또 교육을 오시는 분들 제가 가서 교육을 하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어, 시간이 많이 나지를 않았습니다. 근데 어, 이렇게 많이들 기다려주시고 호응하는지를 몰랐어요. 그래서 교육을 오시거나 하면 계속 영상을 좀 올려달라, 뭐가 궁금하다 이런 내용들을 주셔서 제가 다시 어, 음, 시즌이 조금 끝나가는 마당이라 어, 연말부터 한 내년 연초까지는 다시 한번 부지런히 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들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중에서 요즘 그 질문을 많이 하셨던 것들부터 이제 하나씩 말씀을 드릴 텐데요. 우선 그 보존 관련해서 유통기한, 또 요즘엔 소비기한이라고 하죠. 소비기한 관련해서 이제 그 질문들을 많이 주시는데, 어, 이걸 어디에 맡겨야 되냐, 이제 식품, 음, 이 어떤 제품을 생산하시고 난 다음에 공인성적기관에 보통 맡겨서 이제 소비기한을 설정한다던가, 아니면 타겟 제품이나 유사 제품을 찾아서 유통기한을, 소비기한을 인용할 수 있도록 이제 어, 서류에 작성을 한다던가 이렇게 하시는 방법도 있는데, 간단하게 정말 이게 균이 있냐 없냐 이걸 그 따져보고 싶으신 경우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어렵지 않고 비용도 크게 들이지 않으면서 우선 일 차적으로 테스트를 하신 다음에 균이 있다고 판단이 되면 그 균을 우선 없애거나 아니면 균이 그 적게 생기거나 아니면 천천히 생기거나 할 수 있는 조건으로 바꾸거나 해야 되는데, 지금 우선 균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성적기관에 돈을 들여서 투자를 해가지고 그, 어, 어떤 검사를 한다 하더라도 이게, 어, 또 나중에 제품에서 또 나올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우선 균 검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간단한 방법 몇 가지를 이제 앞으로 소개를 해드릴 텐데, 어, 저희가 지금까지는, 어, 이런 것까지 혹시 필요하실까 싶어서 공급을 안 했었는데 공급을 준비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어, 이 그 배지인데요. 이게 샬레가, 어, 열 개의 묶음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 이제 증점 역할을 하는 것들을 밑에 플레이트라고 하거든요. 플레이트에 깔아서 그 거기에 이제 균들을 묻힌 다음에 배양을 해주면 거기에 몇 마리가 나타났는가 뭐 이런 것들을 따지게 되는데, 일반적인 구조는 그렇습니다. 오늘은 이걸 개봉하지 않고 대략적인 것만 말씀드리고 다음에 조금 더 시간을 할애해서 저희가 실험하는 어, 영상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열 개로 되어 있는데 이거 하나 이거 뜯으면 또 이게 공기가 들어가게 되는데 우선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그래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보시면 이렇게 하면 벌써 균이 들어가겠죠? 얘는 이제 못 쓸 겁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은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어 보이네요. 물기가 벌써 차 있죠. 냉장 보관을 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배지, 그 플레이트 배지에 보면 여기 증점력이 어느 정도 있는 소재 이렇게 찌르면 이렇게 긁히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에 어, 보통은 이제 음, 테스트를 하고자 하는 제품을 스포이드로 찍어서 여기다가 발라 어, 주거나 떨어뜨린 다음에 스프레더라고 하는 것들, 멸균된 것들을 물론 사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소독이 다 된 상태에서 어, 여기에 넓게 발라주고, 얘네들이 또 균이 얼마나 잘 자라는지 뭐 이게 가혹 실험을 안 할 수도 있지만 가속 실험을 안 할 수도 있지만 어, 만약에 이걸 균들을 빨리 자라게 해서 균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고 몇 마리 정도가 나오는지를 판단하고 싶다 하시면 보통 인큐베이터라는 걸 사용을 합니다. 아이들이, 어, 우리 아가들이 태어났는데 좀 미숙하거나 그런 경우에 인큐베이터에 넣어서 좀 잘, 어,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듯이 균들이 잘 적응할 수 있는 온도와 시간, 어, 이걸 설정을 해서 보통은 삼십육 도 정도, 섭씨 삼십육 도 정도 되는 온도에 하루 정도, 이십사 시간 정도를 배양을 하고 그 균수를 체크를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어, 그때 그 콜로니라고 하는데 균들이 같이 집단을 이루면서 이렇게 점점 점점 일어나는 그런 형태를 확인을 하고 그 균들의 수를 쭉, 어, 측정하고 계측한 다음에 그 계수한 다음에 다른 어떤 샘플링이라던가 다른 제품들과 비교를 하면서 그렇게 하게 됩니다. 이 플레이트 배지, 저는 이 플레이트 배지가 제일 그 사용하기에 간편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액체 배지, 액체 배양액도 있긴 합니다. 그런데 어, 저는 이 플레이트로, 어, 당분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때는 이걸로 설명을 드릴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그 액체 배지 또는 그 쓰리엠사에서 나오는 배지도 있는데 이런 간단하게 그 균 실험을 할 수 있는 배지들을 준비를 하고, 어, 주의사항을 하나 말씀을 드리면 여기 아까 보신 것처럼 습이 이렇게 있잖아요. 얘는 이제 그 우리가 보통 제품을 보관할 땐 이렇게 어, 내용물이 아래쪽에 있는 게 정상이지만 이 배지 같은 경우에는 뒤집어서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물기가 떨어져서 여기에 이제 습이나 이런 것들은 다 떨어지고 균만 위에서 이제 배양을 이제 할 수 있게 되는데, 보관할 때도 이렇게 해주시고요. 또 스프레더로 나중에 이제 제품을 어, 스프레드 해주신 다음에도 보관할 때는 뒤집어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그 사용하지 않은 배지들은 어, 냉장 상태에서 보관을 하는 게 가장 아, 이상적이고요. 냉장고도 곰팡이가 굉장히 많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개봉하고 나면 어, 테이핑을 해서 어, 그 보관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가급적이면 진공 포장을 하고 어, 한번 열었으면 한 번에 쓰시는 게 좋겠죠. 어, 상대의 원료 법칙에서 오늘 그 이 세균 배양하는 법, 세균을 확인할 수 있는 법, 간이 시험법, 어, 요 부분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어, 이 플레이트 배지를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어, 저희가 배양하는, 어, 간단하게 배양할 수 있는 것들, 여러분들이 이제 어려운 것들을 할 수 있는 분들은 사실 이 영상이 그렇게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어, 처음 시작하시거나 아니면 간단하게 해보고 싶거나 이런 부분들을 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우선 요거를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인큐베이터가 어, 없이도 어느 정도 배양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어, 저희가 이 원료가 준비되면, 어, 이 배지가 준비가 되면 어, 공지를 한번 드릴 거고요. 이런 스포이드나 피펫, 그리고 또 스프레더 역할을 할 수 있는 어떤 유리 막대라던가 아니면 좀 어, 판판한 어, 스파츌라라던가 이런 것들이 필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대의 원료 법칙, 오늘은 어, 플레이트 배지 설명을 드렸고요. 이번 겨울에 또 연구 개발 열심히 하셔서 이천이십오 년에 이, 어, 어려운 시기에 어, 개발하신 것들로 좋은 어, 성과 이룰 수 있도록 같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